여러분, 아니, 세상에 이런 일이. 잘난 체가 하늘을 찔렀던 기생이 있었답니다. 하루는 순진해 보이는 젊은 나그네가 찾아왔는데 이 기생이 대뜸 나그네를 깔보면서 시험을 하기 시작한 거죠.
아이고 선다님, 글은 배우셨수? 무식하면 얼마나 답답하겠어? 아, 그래도 손등은 하얀이 하나 물어봅시다. 소나무는 왜 오래 살아요? 학은 왜 잘 울고? 길가장승은 왜 떡 버티고 서 있어?
나그네는 글쎄, 모르네, 모르지. 아무것도 모른다니까 이러는 거예요. 기생은 거봐라 하면서 콧대가 더 높아졌죠. 잘 들어보라면서 답을 막 가르쳐줬어요. 소나무는 속이 단단해서, 학은 목이 길어서, 장승은 사람 눈 끌려고. 알겠냐는 듯이요. 근데 말이죠. 그때 어수룩해 보이던 나그네가 정색을 딱 하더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
하하, 그래? 소나무가 속 단단해서 오래 살면 속 텅 빈 대나무는 왜 푸르고 오래 사는데? 학이 목 길어 잘 울면 목 짧은 개구리는 왜 울기만 잘하는데?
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나그네가 결정타를 날리죠.
그리고 자네 어머니가 길가에 잘 버티고 서 계시던데 그것도 지나간 사람들 눈 끌려고 그러는 건가? 응?
어휴, 이 말 한마디에 기생코가 완전히 납작해졌답니다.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?
짧은 밤에 얘기만 하고 지내시렵니까? 어서 옷 벗고 이불 속으로 드셔서 쇳내를 품어주사이다.
어떠신가요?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겠죠? 이래서 사람은 배워야, 아니, 지혜로워야 합니다. 잘난 체는 금물, 나그네의 통쾌한 한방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